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디케이티입니다. 디케이티의 테마는 스마트폰 폴더블폰 피씨비 에프피씨비, 회로기판, 갤럭시 롤러블폰이 있습니다. 스마트폰 폴더블폰 피씨비 에프피씨비, 회로기판, 갤럭시 롤러블폰은 이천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에 스마트기기용 전자부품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설립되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자로 코스닥 시장에 상장됨. 스마트폰, 스마트워치용 에프피씨에이 모듈을 제조, 판매하고 있으며 전자 분야 부품 사업에서 응용하여 엔트용 에이치오씨 부품 사업에 진출하여 알에프 connective item 응용 분야에 진출하려고 함. 이천십이 년부터 베트남 생산 체계 안정화하였으며 이천십육 년부터는 베트남 생산 체계로 경쟁력을 확보함. 디케이티는 스마트폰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디케이티 테마, 스마트폰 폴더블폰 피씨비 에프피씨비, 회로기판, 갤럭시 롤러블폰. 기업 개요. 이천십이 년 유월에 설립되어 전자부품 및 관련 제품의 제조와 이를 위한 원부자재의 판매업 등을 영위하고 있으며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음. 스마트폰, 스마트워치용 에프피씨에이 모듈을 제조, 판매하고 있으며 전자 분야 부품 사업에서 응용 범위를 확장하여 이천십육 년부터 안테나용 에이치오씨 부품 사업에 진출하였음. 전자부품을 제조하는 베트남 법인을 두고 있으며 주요 고객사인 삼성 디스플레이를 통해 삼성전자, 애플, 샤오미, 구글 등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음. 재무 상품의 판매 증가에도 스마트폰 및 웨어러블 디바이스용 에프피씨에이 수주가 감소한 가운데 임가공 수익 역시 감소하며 전년 대비 매출 규모 축소되었음. 원가율 하락에도 개발비 증가와 판매 보증비 환입 제거 등 판관비 부담 확대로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하락하였으며 지분법손실 증가와 금융수지 저하 등으로 순이익률도 하락. 삼성전자의 에스 이십사 시리즈 판매 호조 및 갤럭시 링, 워치 칠 등 웨어러블 기기 라인업 확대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또한 전장용 무선 충전 모듈 사업 진출 등 성장 동력 확보도 기대. 스마트폰 관련주 디케이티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일. 투자지표 분석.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일 기준 장마감 디케이티의 시가총액은 이천이백삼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디케이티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삼백구십육 위입니다. 디케이티의 상장 주식수는 천팔백팔십구만 사천팔백삼십구 주입니다. 디케이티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디케이티의 피이알은 사십칠 점 공이 배이고 동종업계 피이알은 백사십삼 점 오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삼십사 점 공공 배, 이피에스, 주당순이익은 이백사십팔 원, 비피에스는 칠천구십사 원, 피비알은 일 점 일구 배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 오백삼십일 원, 이천이십이 년 십이, 천백구십삼 원, 증가율 백이십사 점 육칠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이백사십팔 원, 증가율 칠십구 점 이일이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이, 영 원, 증가율 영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 증가율이 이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알오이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 십일 점 구칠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십이, 이십일 점 팔칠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삼 점 칠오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 이, 영 점 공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알오이가 십칠 퍼센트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육사 배, 칠천구십사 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백팔십일억 원, 이백십이억 원, 백사십칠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팔십칠억 원, 백구십육억 원, 사십사억 원입니다. 디케이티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팔십 점 팔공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이백칠십사 점 오칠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이하로 부채 비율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이. 재무 분석. 일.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주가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이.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팔십오 점 사사 퍼센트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분기 대비 매출액은 감소하였으나 매출채권은 증가하여 매출채권 회수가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이며 채권 회수 미회수 시 판관비, 대손상각비 증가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삼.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플러스인 성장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영업활동으로 현금을 생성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재무활동을 통해 차입이나 증자로 자금을 조달하여 대규모 투자를 실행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는 공격적인 경영을 추구하는 기업으로 해석됩니다. 미래에 대한 확신이 높은 성장성 있는 기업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삼. 차트 분석. 디케이티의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 일 기준 장마감 현재 주가는 만 천육백육십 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만 천사백삼십 원보다 이백삼십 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만 팔백삼십이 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오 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디케이티의 종가는 만 천육백육십 원이며 디케이티의 현재 주가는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디케이티의 종가는 만 천육백육십 원이며 디케이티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이백사십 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 있어 장기적인 추세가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상태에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삼십일 퍼센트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칠십구 점 일이 퍼센트로 과매수 상태임을 뜻하고 가격 조정 또는 반전의 가능성이 높은 신호입니다. 금일 스마트폰 폴더블폰 피씨비 에프피씨비, 회로기판, 갤럭시 롤러블폰은 거래량 백십만 팔천오백십칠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만 이천팔백삼십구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이십사만 천칠백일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십오만 삼천칠백오십삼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십사만 천팔백구십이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십이만 이천백구십일 주, 한국증권에서 칠만 구천사백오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십팔만 오천구백팔십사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십육만 삼천사십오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십일만 삼천이백삼십팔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십만 이천팔 주, 한국증권에서 구만 팔천칠백구십삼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이 점 육삼 퍼센트, 은 만 삼백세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만 구천육십일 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디케이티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스마트폰 관련주 디케이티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 금일 엘시디 오엘이디, 유기발광 다이오드, 반도체 재료 부품 엘시디 부품 소재는 거래량 칠십이만 칠천팔백이십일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구천구백육십칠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삼성에서 십만 칠천오백사십사 주, 키움증권에서 구만 천삼백칠십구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팔만 천팔백육십이 주, 케이비증권에서 칠만 삼천사백구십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칠만 이천삼백삼십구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구만 사천칠백이십일 주, 한국증권에서 팔만 칠천칠백칠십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육만 칠천백이십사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육만 삼천두 주, 삼성에서 육만 이천칠백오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사 점 사이 퍼센트, 은 이십구만 사천이백칠십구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십육만 칠천오백팔십오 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솔아이원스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엘시디 관련주 한솔아이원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